자, 지금까지 칠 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아티스트 스튜디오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프리마켓에서 하락이 한번 나오고 나서, 그리고 결국에 장 막판에 좀 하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오늘도 보시면 갑자기 갭하락과 함께 지금 만 천 원대까지 밀렸는데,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죠. 이 종목 조만간에 다시 한번 좀 하락이 나올 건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월요일날 아침에 어느 정도 매수를 빨리빨리 하시는 게 돈을 지키는 방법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왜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지, 그리고 진짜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좀 매수하고 우리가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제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한번 찍어드렸을 때가 언제였죠? 바로 제가 이때 여러분들 일월 달에 이제 오게임에 대해서 이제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이제 좀 이슈몰이가 해소가 되면서 하락이 좀 없었을 때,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어차피 유월 달에 오징어 게임 또다시 한번 열려요. 그러면 결국 그때 전후로 해서 또다시 한번 얘들이 탈출기에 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오히려 언제 많이 매수를 하셨을까요? 맞아요. 오징어 게임이 발매가 되기 직전 일주일 전에 매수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결국에 이제 재료가 소멸이 됐다라는 그러한 느낌과 함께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왔죠. 자, 일단 이 하락에 대한 주 원인은 결국에 하나예요. 뭐 혹평이 나왔다, 뭐 그리고 이거 관련돼서 좀 외신에서 어떤 평가를 하고 있다, 이런 거 다 중요하죠. 그리고 뭐 지금 넷플릭스에서 많은 국가에서 지금 전 세계 지금 일 위를 찍었다, 시청률 일 위 찍었다, 다 좋은데 중요한 거는 이 지금 물량들, 결국 모든 게 다 필요 없고 다 재료 소멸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최근에 이 강세를 보였던 이유가 더 이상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야금야금 얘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려놨어요. 정말 누가 차트에 자를 댄 듯한 정말 계단식으로 이걸 누가 이렇게 올렸을까? 솔직히 저는 이것도 이쪽 내부자의 자전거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에 자기들이 이제 재료들이 땅 터지기 전에 물량들을 파는 그런 정황들이 나왔고 이렇게 지금 하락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 우리가 지금 이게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께서 추가 매수나 아니면 이렇게 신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께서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핵심은 결국 우리가 이러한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 맞아요. 결국 작전의 성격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죠. 이 작전의 의미가 뭐냐면 우리가 안 좋게 볼 수도 있지만 결국에 얘들이 결국에 이 재료를 이용해서 우리가 오징어 게임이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얘들이 결국에 어느 정도 인위적으로 가격을 이렇게 이렇게 꾸준하게 올렸다가 얘들이 여기서부터 슬슬 던지는 그런 정황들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일단은 그래서 말씀드린 거는 지금 여러분께서 만약에 오늘 매수하셨던 분들은 조금 여러분께서 약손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그리고 만약에 내가 최근에 이 오월 말쯤에 이 고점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지금 여러분께서 손절은 늦었고 결국에 이제는 우리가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올 때 다시 한번 좀 추가 매수해서 물 타서 탈출기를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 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내가 최근에 매수했다가 지금 물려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바로 주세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아티스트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티스트 스튜디오 가장 중요한 언제 여러분께서 빠져나와야 되는지 급등이 나올 때마다 비중 언제 한번 줄여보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만약에 이제 뉴스 같은 것도 나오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보내드리긴 하겠지만 제가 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관련된 뉴스 지금 더 이상 보내드리지 않죠. 어차피 이거 지금 보내드려 봐야 지금 이게 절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제가 나중에 언제 추가 매수 신규 진입하고 언제 매도 제가 이것만 좀 보내드리겠다. 그리고 숫자 칠도 같이 보내주시면 올라갈 만한 종목들 중에 우리가 반드시 챙겨놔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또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내용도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숫자 칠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애초에 저 여러분한테 어디 뭐 리딩방 같은 거 들어오세요 이런 거 말씀드리지 않아요. 최대한 여러분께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것들만 보내드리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제가 현실적으로 여러분들께 매도하라고 문자 보내드리면 그때 좀 나오시는 게 가장 현실적이겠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결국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보면 결국 최근에 여기서부터 참 수상들이 났단 말이에요. 특히 오월달 초, 요때 오월달 말부터 해서 갑자기 어느 순간 얘들이 매도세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더니 결국에 다시 한번 이렇게 큰 매도세가 나왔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래량을 먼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거래량을 보시면 최근에 오월 말부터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볼게요. 자, 보시면 얘들이 야금야금 주가를 올릴 때는 거래량이 실리지가 않았어요. 정말 일정하게 이십만 주, 십만 주 내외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때부터 갑자기 하락이 나올 때 역시나 거래량이 실리면서 얘들의 매도세가 나왔고, 이게 결국에 외인들의 창구에서 특정 창구에서 기법과 함께 매도가 쏟아져 나왔다라는 거죠. 이때부터 시작된 매도세, 결국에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점점 실리면서 얘들의 매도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됐고, 결국에 보시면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실리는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결국 이렇게 큰 문제가 됐다라는 거죠. 즉 이 거래량이 실린 매도가 사실상 누군가의 매수가 받아진 게 아니라 지금도 매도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라는 소리고, 결국 여러분들이 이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던 상황이 오지 않는 이상 매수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창구별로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누가 최근에 많이 매도를 했죠? 바로 지금 이 엔에이치란, 그리고 보시면 오늘 키움에서 많은 매도를 했었다. 그리고 나머지 창고 지금 보시면 미래에셋에서 꾸준하게 물량들을 받아가고 있지만, 사실 얘들이 받아갔다라고 해서 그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닌 게, 얘들이 결국에 언제부터 매수를 했죠? 지속적으로 지금 이 하락이 나올 때부터 이 창-, 창구에서는 매수를 꾸준하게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창구에서는 그 물량들을 꾸준하게 매도를 하는 모습, 특히 엔에이치에서 최근에 많은 매도가 나오면서 결국에 이게 지금 매도 압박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에 지금 이 종목을 여러분께서 분명히 오늘 매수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과거에 우리가 오징어 게임이라는 이 테마주로 통해서 여러분께서 접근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물론 다 좋아요. 하지만 결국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도 좋고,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할지 우리가 생각해보는 것도 좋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매력이 있는 게 뭐죠? 바로 이 재료죠. 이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 재료가 이미 없어진 마당에 여러분께서 지금 굳이 이 종목을 내가 하한가를 따라잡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즉 내일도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께서는 이 하락이 나올 때까지는 어느 정도 좀 피해 계시다가 다시 한번 좀 반등의 시그널이 나오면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홀딩이 아니라 조금씩 여러분께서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결국 여러분께 사탕 발림을 통해서 진짜 유튜브 영상을 찍는 사람들을 보시면 결국 피해는 누가 보는 거죠? 당연히 여러분께서 볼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미 여러분들 어제 갑자기 급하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매수할까 봐였어요. 근데 결국에 여러분께서 오늘 가장 많은 매수를 또 다시 한번 들어갔다라는 거죠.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 여러분께서 아마 많은 분께 답답할 거라 생각을 해요. 답답하신 분들은 물어볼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조만간에 답변 다 드릴 거니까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아티스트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돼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